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가장 엔트리 모델이라서 가격대가 되게 저렴합니다. 할인도 많이 되니까 되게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무난한 흰색이고, 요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도 블랙 시트랑 베이지 시트 두 가지가 나오는데, 블랙 시트는 이제 신경 안 쓰기 딱 좋은 컬러고, 그러니까 때가 타도 그렇게 관리를 막 병적으로 하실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근데 베이지 시트는 시트 자체가 밝다 보니까 고급스러움도 제공이 되지만 좀 관리에 신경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밝은색 시트도 굉장히 이쁘지만 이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가 좀 높다는 거에 확 보이죠. 그래서 휠 하우스도 좀 높고, 그리고 이런 펜더 라인들도 페인팅이 안 돼 있고, 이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펜더 라인도 페인팅이 돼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가 이렇게 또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휠도 투톤 휠로 들어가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고, 그리고 전면 디자인도 리미티드보다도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 옵션도 당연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구매하셔서 그냥 고정식 사이드 스텝만 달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탑승하는데 무리는 없으니까. 우드 마감은 고급스러운데요. 마감이 가죽이 아니고 우레탄으로 되어 있고 알파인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뭐 adaptive cruise라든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요. 가죽 마감이 조금 떨어지죠. 에어 서스펜션은 여기 들어가는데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삭제되어 있어서 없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되게 또 무겁기도 하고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 요 블랙 하이 글로시도 고급스러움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USB 포트랑 뭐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컵 홀더에 들어가 있는 ambient light도 되게 매력적입니다. 콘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도 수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깊게 나오고요. 그리고 변속기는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다이얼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이 버튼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이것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도 되게 좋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되게 괜찮은 편이고요. 뒷좌석까지 제공되는 시원한 선루프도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USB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armrest랑 cup holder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복합 연비는 7.4km가 나오고 3500cc 자연흡기에 이제 뭐 이 정도 되게 좋은 거죠. 근데 미국 차들은 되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스페어 타이어를 빼고 다니거든요. 스페어 타이어를 빼시게 되면은 이제 연비 주행 이제 7.4km가 나오는데 1에서 2 정도 좋아지는 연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거기다 고급유까지 넣게 되면은 연비가 더 좋으니까요. 고급유까지 넣어주시면은 되게 더 좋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좀 차가 높다 보니까 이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붙어 있어요. 이쪽에 트렁크 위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왼쪽에 붙어 있어 이렇게 트렁크 닫기도 좋습니다. 수납 공간이 넓으니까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long body 모델이 더 미국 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long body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short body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뭐 주차하기도 그나마 편안하고 다니기도 더 편안하니까, 커브에서도 long body보다 short body가 조금 더 컴팩트하더라고요. 그래서 short body 모델이 조금 더 많이 판매가 되기도 하고, 리미티드라든가 아니면 오버랜드 아무튼 할인 많이 되니까요. 이번에 요 그랜드 체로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되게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모델이죠. 구매하셔서 뭐 이런 크롬 부분들만 wrapping 해주시면은 더 스포티하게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